안녕하세요, 이태건입니다. 매매 복귀 해보겠습니다. 오늘 매매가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. 제가 SK바이오 많이 넘겨왔죠. 한 3,000 정도 넘겨왔는데 차라리 안 팔았으면은 더 꽤 수익이 많이 났을 건데 호가 부에서 거의 다 팔았고요. 판 다음에 눌리면 안 샀어요. 반등한 이후에 여기서 한번 사봤는데 못 버티고 팔아가지고 이 수익을 못 먹었습니다. 그래서 관망하다가 다시 좀 내려왔죠. 그래서 내려오는 여기도 좀 사고 내려오는 이 시기에 추가했는데 버티지 못했어요. 매수가 부에서 그냥 털었고, 그래서 수익이 좀 줄었어요. 수익이 첫 번째 계좌에서 약 한 50 정도 넘게 수익이었는데 42 정도로 줄었네요. 그리고 오늘 특별한 매매가 없었습니다. 요즘에 거의 잘 없어지는 편이에요. 두 번째 계좌는 뭐 이것저것 했는데 신성델타 이런 거 좀 너무 늦게 봐서 짧게 수익 내고 나오고, 그 다음에 3기도 이걸 오늘 잘 봤는데 역시나 좀 버티질 못했어요. 시장 흐름이 오늘 좀 좋았는데 보통 10시 이후에 시장이 꺾이기 때문에 팔았는데 오늘도 잘 갔네요. 이쪽 계좌는 SK바이오가 단타로 매매했는데 오전에는 수익 냈다가 여기서 수익 냈다가 오후에 이제 여기서 사서 그냥 손실이 좀 났습니다. 에코프로 HN도 이제 샀는데 고가 같아가지고 그냥 바로 커트했습니다. 고가가 맞죠. 마지막 계좌는 종목만 하기 때문에 SK바이오 넘겨왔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팔았는데 오후장에 같이 이렇게 하다가 수익 났는데 안 팔았어요. 예, 팔았으면 좀 좋았을 텐데 안 팔고 있다가 다시 밀려가지고 추가해서 매수가 위에서 수수료는 내고 손절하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수익은 한 70에서 좀 많이 줄어버렸습니다. 33만원 이렇게 마감했네요. 이번 주 제가 멤버십으로 방송을 좀 했는데 비중 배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계속 연습하고 있어가지고 집중을 좀 해야 되니까 무료로 방을 못 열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번 주부터 좀 배팅을 강하게 때리고 있는데 첫 주죠. 430 정도 나쁘지 않은 수익이다. 다른 계좌들은 뭐 그냥 돈돈이 수준입니다. 왜냐면 카뱅을 손절해서 그때 카뱅 손절 안 했으면은 다른 계좌도 좀 수익일 건데 요게 다 카뱅 손절이고요. 카뱅 손절이 없었으면 다른 계좌들도 한 100 정도는 수익 났을 것 같은데 멤버십으로 소수 정예로 좀 모여서 방송을 하고 있고요. 무료 방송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시간 될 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 주소는 그 유튜브 홈에 들어오셔가지고 커뮤니티 쪽에 오면은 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단타 같이 한번 해볼 분들은 멤버십 하셔가지고 다음 주에 들어와서 매매해보길 바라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.